이라 그래서 어깨가 이제 아래로 이제 내려가는 각도를 갖고 있고, 보니까 round shoulder를 갖고 있는, 앞으로 좀 말려져 있는.
돌아봐. 응, 응. 돌아봐, 오빠. 생각보다 잘 어울려. 오빠 돌아봐.
잠깐만.
비율이 어느 정도예요?
사실 근데 턱시도의 비율이 아직까지는 팔인 것 같아요. 팔 대 이.
음.
왜냐하면 이제 그 보통 저희가 호텔 예식을 주로 전담을 많이 했다 보니까 호텔 예식을 할 때는 턱시도로 입고 일부 버진로드를 입장하고 이 부 때 이제 맞추신 정장을 갈아입는 게 룰이긴 한데, 사실 요즘에 그런 데는 영국 원단인데 이쪽은 아까 마지막에 입어보셨던 네이비 컬러, 그게 이제 이 요크셔로 제작이 된 옷이고, 이것도 마찬가지로 중량이 높은 소재고 삼백사십 그램을 가지고 있다. 그래서 이제 원단을 차콜을 좀 색을 좋아하셨다고 하셨기 때문에 차콜 톤으로 좀 비교를 할 거예요. 자, 우선 이게 검정
구 점 일.
구 점 일이요.
뭐죠?